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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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밴더 일 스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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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어, 엄, 어. 다시 다시 이건 다시 reroll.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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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사령? 가자 가자. 제발 이스 제발 이스 제발 이스 제발 이스. 지금 상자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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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을 죽여야 스킬을 쓸 수 있는데 상자로는 적을 못 죽임. 참고로 맨손도 안됨. 좆됨. 여타 마나입니다. 오늘은 모모금 하는데요. 상자가 맨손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됩니다. 근데 사령 삼스는 적을 죽어야 부활 가능한데 이러면 들어가자마자 펫이 때려 죽여야 되는데 이거 진짜 못 깨요. 이거 이건 진짜 깰 수가 없어. 벌써부터 막막해. 아니 이건 진짜 와, 아니 해줘 해줘잖아 이건 너무. 아니 벌써 필. 아니 아니 이건 몇 판 하니까 이제 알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는 무조건 숲맵 아니면 원시맵 가야 돼요. 겨울맵은 힘들어. 못해 못해. 아, 줄란 나오는 데는 레이저지 화살이지 돌진 탄 많은 애들이 없어. 그래서 이거 무조건 원시가 제일 좋아. 원시 아니면 숲. 오오 무조건 용병 있어야 돼. 이거 진짜 용병 한 처음에 있잖아. 무조건 좋아. 진짜 용병은 꼭 먹어야 돼요. 용병 없으면 못 깨 이거. 아니 이게 상자 하니까 너무 무기력해 내가. 아니 무빙 쳐도 이게 억까라니까. 다행히 전령 있어갖고 바로 애들 부활시키고. 맞아, 사령 있었으면 개쉬웠는데 사령 일수도 힘들었어. 아 걔는 공격이 안 되잖아. 아예 안 되네. 사령 삼수는 와 근데 이거 진짜 역대급 난이다 이거. 진짜 이거 멘토 나오지 않는 이상 진짜 못 깨 이거는. 진짜 이거 와. 아, 벌써부터 답답하잖아 이거. 아 답답한 것 봐. 근데 이게 해보니까 돌진기 있는 얘들은 별로 안 좋아. 약간 멧돼지 같은 애들 있잖아. 음 별로야 별로. 와 포지션 진짜 이거 너무하다. 독장판이 두 개야. 근처에 세 개네. 와 로켓병도 있어. 아니 이런 게 진짜 아니 저 화살병이 아니 저 화살 쏘는 토템이 개빡치는 게 체력이 뒤지게 많아. 와 아니 이거 진짜 억까다 이거는. 어 아 저거 원숭이 도망가지 말라고. <laughs> 어 아 억까지 억까. 어 로켓 어 로켓. 아니 이거 진짜 억까. 이건 이건 진짜 억까. 이건 진짜 억까. 이건 진짜 억까. 아 넓은 맵. 오 야 벌써부터 위험하다 이건.
아, 토템 있고. 아, 그치만 빨리 죽었죠 제가. 이게 보니까 이게 폭발물을 많이 이용하는 게 되게 좋아. 독점판이랑 맵에 깔려있는 오브젝트를 활용해서 애들을 죽여야 훨씬 좋아. 이게 진짜 이건 너무 힘들어. 아, 이게 아, 칠리로는 못 버텨. 칠리 죽는 순간 나도 같이 죽더라 이게. 아, 부활시킬 만한 얘가 없어. 저 충격파 쏘는 얘가 진짜 안 좋거든요 가성비가. 충격파보단 탄 쏘는 얘들이 좋아요. 왜냐면 공속이 이제 약간 빠르기 때문에 얘네들은 탄성 두두두두 뜨면서 이제 샷건을 연발로 쓰는데, 이런 멍청한 충격파 같은 얘들은 충격파 찍고 빠르게 움직였다가 충격파 찍고, 돌진하는 애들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빠르게 움직였다가 돌진도 못하고 그냥 장풍으로 끝나. 장풍이 아니지, 병풍이지. 아니 거봐, 얘네 멍청해 얘가. 아니 뭐하고 있는 거야 얘네들. 아니 아야, 아니 어딜 때려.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나 게임하기가 싫어 이거. 아, 좋다. 애벌레가 제일 좋아. 저 벌레요, 벌레. 벌레가 진짜 좋아. 독지 탄 많지. 얘가 제일 고티야 여기서. 오, 이걸 사네. 봐봐, 쟤 아무것도 못하니까. 벌레가 훨씬 나봐. 벌레 봐봐. 얘도 좀 멍청한데 벌레가. 어쨌든 간 좋아. 당연히 깼다. 아, 똥. 아, 똥 더러. 아, 애벌레 좀 움직여. 좀 죽이라고. 그래 그래 좋다. 어, 원숭이 얘 잘하는데? 근접해도 생각보다 탱커로 좋아. 나한테 어그로가 안 끌려. 아, 왕 죽어. 아, 기사 죽었다. 아, 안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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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애벌레야. 아니 애벌레가 멀리서만 때려 여기 짜증나게. 좀 그래. 아, 다행이다. 보스전인데. 아, 바로 가 바로 가. 어, 느낌표방 가네. 이거 못 참긴 하죠. 어, 야, 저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안 될 것 같아. 이거 가면 이거 약간 끔살이야 끔살. 내려가 내려가. 어, 다 빗나갔는데? 어, 그래 그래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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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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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아 때려 때려 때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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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대학생 때리는 거 좋다. 부활시켜 부활시켜. 어, 쉬운데? 아, 원시의 거인이어서 쉬운 건가? 중가면이었다면 이제 움직이더라 죽었겠죠 제가. 부활시키고. 오, 일 잘해 일 잘해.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드디어 깼다. 처음으로 깼어 처음으로.
아, 치절타운? 아, 치절타운은 좀 어려운데. 그래, 비상국이 근본이지. 아우, 폭탄. 아우, 비밀방 있어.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깨면 돼. 어, 슬라임. 아, 슬라임. 기사. 아우, 스킬 쿨 뒤지기 싫어. 오오오오오 무빙. 어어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어우, 탄 뿌리기 저거. 아, 빨리 살려 살려. 나이스 기사 나이스. 나이스 기사. 기사 일 잘한다. 나이스. 고양아 죽여. 칠리 죽여. 그래 그래, 우리도 총 쏘자. 음, 오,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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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참아 저거. 어, 어, 나 죽어 나 죽어 얘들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들어와 들어와. 어, 응? 사라졌는데? 아니, 너 분명 살렸잖아. 어디 갔어? 헝, 슬라임 너 뭘 할 수 있는데. 총 쏴, 총 쏴. 나이스 나이스. 아하. 어, 어. 어, 체력 개 많아. 코인실에 있어 나 지금. 나이스. 샷건 내 거다 넌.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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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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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제발 제발 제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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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판은 억까였어. 야, 잠깐만, 얘도 힘든데 이번 판도. 아, 맵이 좀 넓긴 했는데 엄폐물 있잖아 이번 판은. 어? 고양이, 어, 어, 죽였다 죽였다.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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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오호, 나이스. 바로 죽었네. 아니, 어떻게 처음부터 피가 없냐? 아.